최영호 대표님, 정순수 대표님, 전상호 대표님, 윤경화 대표님, 또 인천의 김현욱 대표님, 이훈 대표님, 차수호 대표님, 광주의 김순옥 대표님, 또 대전의 정세훈 대표님, 박명용 대표님, 정갑주 대표님, 강세철 대표님,
서울, 서울대.
네, 울산 지역의 권영익 대표님, 박형자 대표님, 세종의 임명철 대표님, 경기도의 박조호 대표님, 신상철 대표님, 이현영 대표님, 최광희 대표님, 노요한 대표님, 전혜성 대표님이십니다. 네, 강원도의 한효관 대표님, 정성열 대표님, 또 충북의 이재수 대표님, 충남의 한익상 대표님, 장헌원 대표님, 김성한 대표님, 네, 전북의 임채영 대표님, 또 경북의 차훈 대표님, 이정조 대표님, 김비롱 대표님, 박종화 대표님, 정순환 대표님이십니다. 네, 나머지 지역도 대표님들 함께 세워질 수 있도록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열 뒤로 올라가 주시면 사진 찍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지역 대표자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감사합니다.